지영아, 사실 나 한 번 결혼했었어. 아이는 없어.
결혼 십오 년 차 평범한 주부였던 지영 씨. 그녀의 삶은 남편 민준 씨의 충격적인 고백과 함께 송두리째 흔들리기 시작했습니다. 지영 씨는 사랑으로 그 사실을 받아들였죠. 하지만 그것은 시작에 불과했습니다. 출산을 한 달 앞두고 민준 씨는 갑자기 초등학생 아들을 데려왔습니다.
이 아이는 내 아들이야. 전처의 외도로 낳은 아인데 잠시 우리 집에 와서 지내게 됐어.
지영 씨는 또 한 번의 배신감에 몸서리쳤지만 아이를 받아들이려 노력했습니다. 그러나 민준 씨의 이중적인 모습은 계속됐습니다. 밖에서는 부자 오빠 행세를 하며 돈을 펑펑 쓰는 반면 집에서는 지영 씨를 향한 정서적 학대를 일삼았죠. 그리고 지영 씨는 남편의 외도 증거들을 포착하기 시작했습니다. 지워진 블랙박스 영상, 이중 잠금된 휴대폰, 그리고 차 안에서 발견된 젖은 머리끈과 두 개의 우산. 의심은 곧 확신이 되었습니다. 마침내 드러난 내연녀의 존재, 그리고 호텔 출입 기록, 모든 진실이 밝혀지자 민준 씨는 뻔뻔하게도 지영 씨를 탓했습니다.
당신이 날 외롭게 해서 바람핀 거야!
이 말은 지영 씨의 마음에 깊은 상처를 남겼습니다. 이들의 말다툼은 심리적 위협과 언어폭력으로 번졌고 딸 하영이 앞에서까지 민준 씨는 소리쳤습니다.
그 여자한테 접근하면 가만 안 둔다!
이제 지영 씨는 더 이상 이 결혼을 지속할 수 없음을 깨달았습니다. 과연 지영 씨는 이 모든 고통을 딛고 민준 씨의 그림자에서 벗어나 자신과 딸을 지켜낼 수 있을까요? 그녀의 용기 있는 마지막 선택은 무엇이었을까요? 잠시 후 오디오 시작합니다. 청취 전 구독과 좋아요는 제게 힘이 됩니다. 지영은 하얀 웨딩드레스 앞에서 거울 속 자신을 바라봤습니다. 열 달간의 행복한 준비 끝에 드디어 이 순간이 찾아왔죠. 민준과의 결혼. 그의 따뜻한 눈빛과 자상한 손길에 지영은 온전히 녹아내렸습니다. 주변에서도 이렇게 잘 어울리는 커플은 처음 본다며 입을 모아 칭찬했죠. 지영은 민준과 함께 만들어갈 미래를 꿈꾸며 설렘과 기대감으로 가득 찼습니다. 신혼여행지에서 나란히 손을 잡고 걷는 상상, 아늑한 신혼집에서 함께 요리를 하며 소소한 행복을 나누는 그림이 머릿속을 맴돌았습니다. 그는 지영의 이상형 그 자체였고 모든 것이 완벽하게 느껴졌습니다. 가끔 민준이 혼자 깊은 생각에 잠기거나 특정 질문에 얼버무리는 순간이 있었지만 지영은 그저 그가 섬세하고 생각이 많은 사람이라고만 여겼습니다. 결혼을 앞두고 다들 예민해지기 마련이잖아요. 지영 역시 결혼 준비에 정신없이 바빴고 그 작은 균열들을 알아챌 여유가 없었습니다. 결혼식이 코앞으로 다가온 어느 저녁, 민준은 평소와 달리 무거운 얼굴로 지영을 찾아왔습니다. 그의 표정에서 낯선 불안감이 느껴졌고 지영의 심장도 덩달아 빠르게 뛰기 시작했죠. 지영아, 할 이야기가 있어. 민준의 목소리는 평소보다 낮게 깔려 있었습니다. 지영은 무슨 일이냐고 물었고 민준은 한참을 망설이다 겨우 입을 열었습니다. 사실 나 한 번 결혼했었어. 지영의 머릿속이 하얘지는 순간이었습니다. 결혼을 불과 며칠 앞두고 이런 엄청난 사실을 들으니 온몸에 피가 차갑게 식는 것 같았습니다. 지영은 심장이 발끝으로 곤두박질 치는 느낌을 받았습니다. 배신감, 혼란, 그리고 깊은 당혹감이 순식간에 몰려들었습니다. 마치 아름다운 그림에 먹물이 뚝 떨어진 것 같았습니다. 민준은 고개를 숙인 채 아이, 아이는 없어. 정말이야. 정말 미안해. 말할 타이밍을 놓쳤어. 너에게 상처 주기 싫었어 라며 거듭 사과했습니다. 그의 목소리는 진심으로 들렸지만 지영의 귀에는 제대로 박히지 않았습니다. 이미 예식장 예약은 끝났고 웨딩 사진도 다 찍었으며 청첩장도 돌린 상황이었습니다. 모든 것이 되돌릴 수 없는 지점까지 와버렸습니다. 지영은 차마 민준에게 당장 이 결혼을 없던 일로 하자고 말할 수 없었습니다. 지금까지 준비해온 시간과 노력, 주변 사람들의 시선, 그리고 무엇보다 그를 향한 사랑이라는 감정이 발목을 잡았습니다. 민준은 지영의 손을 붙잡고 눈물을 글썽였습니다. 제발 한 번만 용서해줘. 지영아, 너 없으면 난 안 돼. 지영은 흔들렸습니다. 그의 눈물과 애절한 목소리에 결국 지영은 그의 손을 맞잡았습니다. 알았어. 하지만 다신 나한테 숨기는 거 없어. 그 말과 함께 결혼은 예정대로 진행되었습니다. 지영은 이 결정이 옳기를, 그리고 민준이 더 이상 자신에게 숨기는 것이 없기를 간절히 바랐습니다. 어쩌면 그 고백이 마지막 아픈 진실이기를 바라면서요. 불안감은 여전히 마음속 한구석에 남아 있었지만 지영은 민준의 사랑을 믿고 미래를 향해 나아가기로 했습니다. 결혼 후 지영은 민준이 말했던 마지막 비밀이 정말로 그러기를 간절히 바랐습니다. 신혼의 달콤함 속에 불안감을 묻어두려 애썼죠. 민준은 여전히 다정한 남편이었고 지영은 행복한 가정을 꾸려가는 꿈에 부풀었습니다. 이내 뱃속에 새로운 생명이 찾아왔고 지영은 엄마가 된다는 사실에 벅찬 기쁨을 느꼈습니다. 민준 또한 아빠가 된다는 사실에 설레는 듯 보였어요. 두 사람은 아이를 위한 용품을 함께 고르고 태어날 아기의 이름을 고민하며 여느 부부처럼 행복한 시간을 보냈습니다. 지영은 이제 모든 어두운 그림자가 걷히고 완벽한 미래가 펼쳐질 것이라고 믿었습니다. 민준의 돌싱 고백도 이제는 먼 옛날의 일처럼 느껴졌죠. 새로운 생명이 주는 희망은 그 모든 과거의 불안을 덮어버릴 만큼 강력했습니다. 지영이 출산을 불과 한 달 앞둔 어느 날이었습니다. 거울 앞에 선 자신을 보며 배가 많이 불렀다고 생각하던 찰나 초인종 소리가 들렸습니다. 문을 열자 그곳에는 민준이 서 있었고 그의 옆에는 낯선 초등학생 남자아이가 있었습니다. 아이는 잔뜩 겁먹은 표정으로 민준의 다리 뒤에 숨어 있었죠. 지영은 당황스러움에 말문이 막혔습니다. 민준은 아이의 어깨를 감싸 안으며 태연하게 말했습니다. 지영아, 이 아이는 내 아들이야. 전처가 외도로 낳은 아이인데 잠시 우리 집에 와서 지내게 됐어. 민준의 입에서 나온 말은 너무나도 충격적이어서 현실감이 느껴지지 않았습니다. 머릿속이 멍해졌고 손발이 차가워지는 것을 느꼈습니다. 아이가 없다고 분명히 말했는데 그것도 결혼 전 가장 중요했던 순간에 지영의 눈에는 순식간에 눈물이 차올랐습니다. 배신감과 기만이 온몸을 휘감았죠. 지영은 애써 침착하려 노력하며 민준에게 어떻게 된 일이냐고 물었습니다. 민준은 지친 기색으로 한숨을 쉬며 전처가 갑자기 아이를 맡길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되었다며 어쩔 수 없었다고 해명했습니다. 하지만 지영의 눈에는 그의 설명이 변명으로만 들렸습니다. 민준은 아이에게 밥을 먹이고 강을 안내해주면서 평범한 일상을 이어가려는 듯 보였지만 지영은 그럴 수 없었습니다. 아이는 순진무구한 눈빛으로 지영을 올려다봤고 지영은 그 아이에게 무슨 죄가 있을까 싶어 더욱 마음이 아팠습니다. 하지만 동시에 자신의 상황이 비참하고 혼란스러웠죠. 그날 밤 지영은 잠을 이룰 수 없었습니다. 민준의 거짓말은 점점 더 커져만 갔고 지영은 자신이 그의 손바닥 위에서 놀아나는 것 같은 굴욕감을 느꼈습니다. 민준은 지영에게 미안하다는 말만 되풀이할 뿐 왜 진작 이야기하지 않았는지에 대한 명확한 해명은 없었습니다. 지영은 과연 민준이 말하는 진실이 어디까지일지 의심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그의 태도 또한 미묘하게 달라지는 것을 느꼈습니다. 밖에서는 부자 오빠 행세를 하며 친구들에게 돈을 펑펑 쓰면서도 집에서 지영이 장을 봐오면 왜 이런 걸 샀냐며 타박하는 날이 잦아졌죠. 따뜻했던 그의 모습은 점차 사라지고 차가운 가면을 쓴 듯한 얼굴이 비칠 때가 많아졌습니다. 지영은 민준의 이중적인 모습에 혼란스러웠고 이 결혼이 과연 순탄하게 이어질 수 있을지 불안감이 엄습했습니다. 민준의 초등학생 아들 지훈이가 함께 살게 되면서 지영의 일상은 뿌리째 흔들렸습니다. 지영은 아이에게는 아무 죄가 없음을 알았지만 민준이 결혼 전 그토록 감쪽같이 숨겼던 사실에 대한 배신감은 쉬이 가시지 않았습니다. 민준은 지훈이에게는 끔찍한 아빠 행세를 하면서도 정작 자신에게는 점점 더 무심해지고 차가워졌습니다. 그는 저녁이면 자전거 동호회에 나간다며 집을 나섰고 주말에는 아예 박스째 새 자전거를 들고 들어왔습니다. 오백만 원짜리라는 말에 지영은 입을 다물지 못했습니다. 그런 고가 취미 생활을 아무렇지 않게 즐기는 그가 정작 지영이 장을 봐오면 왜 이런 걸 샀냐며 타박하는 모습에 지영은 깊은 괴리감을 느꼈습니다. 부자 오빠라 불리며 회식비까지 척척 내는 밖에서의 모습과 집에선 돈 씀씀이를 감시하는 듯한 그의 태도에서 지영은 섬뜩한 이중성을 발견했습니다. 민준의 눈빛은 이전의 다정함과는 달리 때론 날카롭고 때론 무심했습니다. 어느 날 민준이 라이딩을 다녀왔다는데 얼굴이 너무나 뽀송했습니다. 땀 한 방울 없는 그의 모습에 지영은 의아함을 느꼈습니다. 그렇게 격렬한 운동을 했는데 어떻게 저렇게 멀끔할 수 있지? 작고 사소한 의문이었지만 이 의문은 이후 지영의 불안감을 증폭시키는 복선이 되었습니다. 며칠 뒤 비가 억수같이 쏟아지는 날이었습니다. 민준은 라이딩이 아닌 회사 회식이 있다며 평소보다 일찍 나갔습니다. 밤늦게 돌아온 민준의 차를 세워두고 트렁크에서 짐을 꺼내던 지영은 조수석 바닥에서 젖은 머리끈 하나를 발견했습니다. 평소 민준은 머리끈을 사용하지 않았기에 지영의 손은 순간 굳어졌습니다. 그리고 그 옆에는 접혀있는 우산 개가 놓여 있었습니다. 분명 민준은 혼자 나갔는데 왜 우산이 두 개나 젖어 있는 걸까요? 지영의 심장이 쿵 내려앉았습니다. 불안감은 순식간에 의심으로 변했습니다. 그날 밤 지영은 잠 못 이루고 민준의 블랙박스 영상을 확인하려 했습니다. 혹시나 하는 마음에 메모리 카드를 꺼내 컴퓨터에 연결했지만 최근 영상들이 모두 지워져 있었습니다. 지영은 손이 떨리는 것을 느꼈습니다. 땀 한 방울 없는 뽀송한 얼굴, 조수석에 젖은 머리끈과 두 개의 우산, 그리고 지워진 블랙박스 영상. 이 모든 퍼즐 조각이 하나의 그림을 완성하는 듯했습니다. 민준이 자신에게 또 다른 것을 숨기고 있다는 강력한 증거들이었습니다. 지영은 민준의 휴대폰을 몰래 확인하려 했지만 휴대폰에는 이중 잠금까지 걸려 있었습니다. 마치 자신의 비밀을 철저히 숨기려는 듯한 그의 모습에 지영은 극심한 배신감과 함께 깊은 절망감에 휩싸였습니다. 남편에 대한 신뢰는 산산조각 났고 그의 다정했던 가면 뒤에 숨겨진 추악한 진실이 서서히 드러나는 듯했습니다. 지영은 이제 더 이상 민준을 믿을 수 없었습니다. 지영은 밤새 잠 못 이루고 민준의 휴대폰 잠금을 해제할 방법을 찾았습니다. 혹시나 하는 마음에 그의 생일을 조합해 보기도 하고 결혼기념일을 눌러보기도 했지만 소용이 없었죠. 날이 밝아오자 지영은 결단을 내렸습니다. 더 이상 이대로는 안 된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민준에게 직접 물어볼 용기가 나지 않아 지영은 사설탐정을 고용하기로 했습니다. 이제는 명확한 증거가 필요했습니다. 며칠 뒤 탐정에게서 연락이 왔습니다. 그의 보고는 지영의 심장을 얼어붙게 만들었습니다. 민준의 외도는 단순한 의심이 아닌 명백한 사실이었습니다. 탐정은 민준이 자주 가는 자전거 동호회 모임이 사실은 내연녀와의 은밀한 만남을 위한 핑계였음을 밝혀냈습니다. 내연녀는 민준보다 열두 살 어린 유부녀였고 심지어 아이까지 있었습니다. 지영은 그 충격의 손에서 휴대폰을 놓칠 뻔했습니다. 민준이 그토록 사랑했던 부자 오빠 행세는 이 여자를 유혹하기 위한 수단이었던 셈이었습니다. 지영은 마치 거대한 얼음덩어리가 자신을 짓누르는 듯한 고통을 느꼈습니다. 배신감은 분노로, 그리고 다시 극심한 좌절감으로 변했습니다. 가장 충격적인 것은 탐정이 보내온 사진과 동영상이었습니다. 그 속에는 민준과 내연녀가 버젓이 호텔에 출입하는 모습이 담겨 있었습니다. 그들은 거리낌 없이 서로에게 다정하게 대했고 민준의 얼굴에는 지영에게는 보여주지 않던 환한 웃음이 가득했습니다. 지영은 사진 속 민준의 얼굴을 보며 역겨움을 느꼈습니다. 지난 십오 년간 함께 살아온 남편이 이렇게 철저하게 자신을 속여왔다는 사실이 믿기지 않았습니다. 사랑했던 사람에게서 온몸을 난도질당한 듯한 기분이 들었습니다. 심장이 찢어지는 듯한 고통 속에서 지영은 구역질을 참을 수 없었습니다. 그 모든 다정함과 사랑한다는 말들이 한순간에 거짓으로 변하는 순간이었습니다. 지영은 더 이상 참을 수 없었습니다. 민준이 퇴근하고 집에 돌아오자마자 지영은 그가 아끼는 자전거 옆에 탐정에게 받은 사진과 보고서를 던지듯 내려놓았습니다. 민준의 얼굴은 순식간에 하얗게 질렸습니다. 그의 눈동자는 불안하게 흔들렸고 평소의 뻔뻔함은 찾아볼 수 없었습니다. 지영은 떨리는 목소리로 물었습니다. 이게 다 뭐야? 설명해봐. 감히 나한테 어떻게 이럴 수 있어? 민준은 한동안 말을 잇지 못했습니다. 침묵이 흐르는 집안은 지영의 울음소리와 거친 숨소리로 가득 찼습니다. 그 순간 지영은 민준의 눈빛에서 자신을 향한 어떠한 미안함도 죄책감도 발견할 수 없었습니다. 오히려 당황함과 함께 짜증 섞인 기색이 스쳐 지나가는 것을 보았습니다. 민준은 이내 언제 그랬냐는 듯 차가운 얼굴로 변하더니 그래, 바람 피웠어. 그런데 당신이 날 외롭게 해서 바람핀 거야 라고 뻔뻔하게 내뱉었습니다. 그 말을 듣는 순간 지영의 세상은 완전히 무너져 내렸습니다. 자신이 피해자인데 오히려 원인 제공자 취급을 받다니 분노와 모멸감이 한꺼번에 밀려왔습니다. 그의 적반하장 태도에 지영은 온몸이 부들부들 떨렸습니다. 이 모든 것이 자신의 탓이라는 민준의 말은 지영의 마음에 깊은 상처를 남겼습니다. 이 파렴치한 민준의 말은 지영에게 새로운 결심을 하게 만들었습니다. 민준의 뻔뻔한 태도와 적반하장식 발언은 지영의 인내심을 한계까지 몰아붙였습니다. 당신이 날 외롭게 해서 바람핀 거야 라는 그의 말은 지영의 가슴에 깊은 비수를 꽂았고 끓어오르는 분노와 함께 모멸감이 온몸을 휘감았습니다. 지영은 떨리는 목소리로 민준에게 소리쳤습니다. 어떻게 그런 말을 할 수 있어?
내가 뭘 부족하게 했는데 대체 나한테 왜 이래? 민준은 지영의 격앙된 반응에도 눈 하나 깜짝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차갑게 비웃는 듯한 표정으로 지영을 똑바로 쳐다봤습니다. 부족한 거? 내가 날 언제 이해해줬는데? 내가 밖에서 얼마나 힘들게 일하는지 알기나 해? 그는 자신의 외도를 합리화하며 책임을 전가하는 데만 급급했습니다. 지영은 민준의 변명에 더욱 치를 떨었습니다. 그가 얼마나 많은 거짓말을 해왔는지, 그리고 그 거짓말들이 이제 자신의 삶을 송두리째 파괴하고 있다는 사실이 지영을 절망에 빠뜨렸습니다. 지영은 더 이상 민준의 파렴치한 변명을 듣고 있을 수 없었습니다. 그녀는 마지막 카드를 꺼내 들었습니다. 그래. 그럼 그 여자 남편한테 다 말할 거야. 당신이 어떤 사람인지, 그 여자가 어떤 짓을 했는지 다 폭로할 거라고. 지영의 이 말에 민준의 얼굴은 순식간에 일그러졌습니다. 그의 눈동자에 섬뜩한 빛이 스쳤고 표정은 마치 다른 사람처럼 변했습니다. 민준은 지영의 어깨를 거칠게 움켜쥐었고 지영은 예상치 못한 그의 행동에 놀라 몸을 움츠렸습니다. 민준의 손아귀는 점점 더 강하게 지영을 짓눌렀습니다. 감히 그 여자한테 접근하면 가만 안 둬. 민준의 목소리는 낮게 깔려 있었지만 그 안에 담긴 위협은 너무나 명백했습니다. 지영은 그의 눈에서 살기마저 느껴지는 듯했습니다. 충격과 두려움에 몸이 굳어버렸습니다. 그때 방문이 빼꼼 열리고 초등학생 딸 하영이가 겁에 질린 얼굴로 두 사람을 바라보고 있었습니다. 엄마 아빠의 싸움에 놀란 하영이의 눈에는 눈물이 가득 고여 있었습니다. 지영은 딸 앞에서 민준이 이런 모습을 보이는 것에 경악했고 동시에 아이에게 이런 모습을 보여준 자신이 너무나 비참하게 느껴졌습니다. 민준은 딸의 존재에도 아랑곳하지 않고 지영을 노려보며 다시 한번 끔찍한 협박을 이어갔습니다. 내가 경고했어. 그 여자한테 한 발짝이라도 다가가면 내 인생 끝장낼 거야. 그의 입에서 튀어나오는 말들은 비수처럼 지영의 심장을 찔렀습니다. 지영은 민준의 눈빛과 말에서 과거에 대한 단편적인 기억을 떠올렸습니다. 결혼 전 민준이 친구에게 전처랑은 정말 답이 없었어. 하도 난리 치길래 내가 한번 손을 봤지 라고 말했던 적이 있었습니다. 그때는 대수롭지 않게 넘겼던 그 말이 지금 와서 섬뜩하게 다가왔습니다. 민준이 전처에게도 기만과 무시를 일삼았고 심지어 어떤 형태로든 심리적 압박을 가했던 것은 아닌지 불길한 예감이 스쳤습니다. 민준의 본 모습이 드러나는 순간이었습니다. 그는 사랑스러운 남편의 가면 뒤에 이중적이고 폭력적인 본성을 숨기고 있었던 것입니다. 지영은 더 이상 이 사람과 한 공간에서 숨 쉴 수 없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그녀의 삶은 송두리째 흔들렸고 이제는 이 관계를 끝내야만 한다는 확신이 들었습니다. 민준의 협박과 폭언은 지영의 마음속 깊이 새겨졌습니다. 딸 하영이가 이 모든 상황을 지켜보고 있었다는 사실이 지영의 가슴을 더욱 찢어놓았습니다. 밤이 되자 하영이는 엄마 품에 안겨 흐느꼈고 엄마 아빠 왜 싸워? 아빠 무서워라는 아이의 말에 지영은 눈물을 멈출 수 없었습니다. 사랑하는 딸에게 이런 아픔을 물려줄 수는 없었습니다. 더 이상 민준과 함께 사는 것은 자신뿐 아니라 하영이에게도 치명적인 상처가 될 것이라는 확신이 들었습니다. 민준의 광기 어린 모습과 그의 과거, 전력이 머릿속을 맴돌았습니다. 그는 단순한 외도범이 아니라 자신과 딸의 삶을 위협하는 존재였습니다. 지영은 잠 못 이루는 밤을 지새우며 이제는 도망치는 것이 아니라 맞서 싸워야 할 때임을 깨달았습니다. 다음 날 아침, 민준은 아무 일 없었다는 듯 태연하게 행동했습니다. 어젯밤의 격렬한 언쟁과 협박은 그에게는 그저 사소한 다툼에 불과한 듯 보였습니다. 어제 좀 심했지? 당신이 너무 흥분해서 그랬어. 미안해. 다시는 안 그럴게라며 거짓된 사과를 건넸습니다. 그의 뻔뻔함은 지영의 인내심을 시험했지만 지영은 더 이상 그의 말에 흔들리지 않았습니다. 이미 그의 가면은 벗겨졌고 그 뒤에 숨겨진 추악한 민낯을 보았기 때문입니다. 지영은 차분하게 마음을 가다듬고 변호사를 찾아갔습니다. 법률 상담을 받으면서 지난 십오 년간 민준이 자신에게 저지른 거짓말, 기만, 외도, 그리고 정신적 압박과 언어폭력 등 모든 사실을 털어놓았습니다. 변호사는 지영의 이야기를 주의 깊게 들었고 민준의 과거 전력까지 확인하며 이혼 소송 준비에 들어갔습니다. 지영은 떨리는 마음으로 이혼 소송 서류에 서명했습니다. 이 서류는 단순한 종이가 아니라 억압받던 자신의 삶을 해방시키고 딸 하영이를 지키기 위한 용기 있는 결단의 증표였습니다. 민준에게 이혼 소장이 송달되자 그는 다시 한번 태도를 돌변했습니다. 처음에는 소장을 찢어버리겠다며 격렬하게 저항했고 지영에게 온갖 회유와 협박을 쏟아냈습니다. 이혼. 꿈도 꾸지 마. 내가 당신한테 얼마나 잘해줬는데. 당신이 이혼하면 뭘 할 수 있겠어?
내가 가진 걸 다 잃고 싶지 않으면 다시 생각해. 그의 말은 지영의 마음에 더 이상 두려움을 주지 못했습니다. 오히려 지영은 더욱 단단해졌습니다. 당신이 나에게 해준 건 기만과 배신뿐이야. 더 이상 당신에게 놀아나지 않을 거야. 지영의 단호한 태도에 민주는 점차 당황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는 지영이 이렇게 강하게 나올 것이라고는 상상도 못했던 것 같았습니다. 민주는 주변 사람들에게 지영을 이상한 사람으로 몰아가며 여론전을 펼치려 했지만 지영은 굴하지 않았습니다. 그녀는 자신의 고통을 숨기지 않고 주변에 도움을 청했고 지인들은 지영의 편에 서서 그녀를 지지해 주었습니다. 홀로 싸우는 것이 아니라는 사실은 지영에게 큰 힘이 되었습니다. 이제 지영은 오랜 어둠의 터널을 지나 빛을 향해 나아가기 시작했습니다. 그녀는 지난 세월 동안 자신을 억눌렀던 모든 것으로부터 벗어나 딸과 함께 새로운 삶을 시작할 준비를 하고 있었습니다. 고통스러웠지만 이 과정을 통해 지영은 자신 안에 숨겨진 강인함을 발견했습니다. 법정 싸움은 아직 시작도 하지 않았지만 지영은 이미 마음속으로 승리했다고 생각했습니다. 오디오 잘 들으셨나요? 이런 황당한 사건들이 더욱 발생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제가 영상을 만드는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